안녕하세요. 쉽게 치는 피아노의 허쌤입니다. 바이엘부터 체르니 30번까지의 과정을 1년 동안 공부하고 있는데요. 바이엘 오늘은 3권의 1번을 공부하겠습니다. 자, 바이엘 3권만 뛰면 이제 체르니를 들어가는데요. 보통 바이엘부터 체르니 30번까지의 과정을 학원에 가시면 한 3년, 4년 정도 이제 배우십니다. 우리는 제가 20년 이상 가리킨 노하우를 통해서 교재를 재편집하고 필요 없는 부분을 이제 빼고 해서 1년 동안에 이제 끝내는 걸로 가리키고 있습니다. 근데 3권부터는 곡이 길어집니다. 동요도 같이 이제 공부를 하고 있는데요. 동요도 길어지고 해서 악보가 필요하실 거고요. 악보는 아래 카페에 가시면 학원비 한 달 정도 수업료로 평생 동안 체르니 30번까지의 과정의 악보나 영상, 그 밖에 다른 명곡들 모두를 다운로드 받으실 수 있습니다. 학원에 가시면 거의 6, 7년 이상 배울 분량을 한 달치 학원비 정도로 공부하실 수 있으니까요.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clears throat> 오늘은 바이엘 3권 1번 해보겠습니다. 자, 오른손 가운데 도 자리에 1번 손가락이 오고요. 1번으로 도 칩니다. 도, 둘, 셋, 넷, 솔, 둘, 셋, 넷, 파, 둘, 셋, 넷, 미, 둘, 셋, 넷, 도, 둘, 셋, 넷, 솔, 둘, 셋, 넷, 파, 둘, 레, 둘, 도, 둘, 셋, 넷. 자, 여덟 번째 마디까지 해봤습니다. 자, 오른손만 치면 그렇게 어렵지 않으니까요. 같이 한번 다시 해봅니다. 시작. 도, 둘, 셋, 넷, 솔, 둘, 셋, 넷, 파, 둘, 셋, 넷, 미, 둘, 셋, 넷, 도, 둘, 셋, 넷, 솔, 둘, 셋, 넷, 파, 둘, 레, 둘, 도, 둘, 셋, 넷. 자, 왼손은요, 오른손보다 한 옥타브 밑에 도에 5번이 옵니다. 3번으로 미를 칠 수 있고요. 1번으로 솔을 칠 수 있습니다.
자, 3번으로 미 칩니다. 그 다음에 솔, 미, 솔, 미, 솔, 미, 솔. 세 번째 마디 왼손 레 바뀝니다. 레, 솔, 레, 솔. 네 번째 마디 도로 바뀌었어요. 도, 솔, 도, 솔. 다시 미로 바뀝니다. 미, 솔, 미, 솔, 미, 솔, 미, 솔. 그 다음 일곱 번째 마디 레 바뀝니다. 레, 솔, 레, 솔. 여덟 번째 마디 미, 솔, 도. 자, 1번 손가락으로는 계속 솔을 치는데 밑에 음들이 조금씩 바뀝니다. 그거를 주의해서 다시 한번 쳐봅니다. 시작. 미, 솔, 미, 솔, 미, 솔, 미, 솔, 레, 솔, 레, 솔, 도, 솔, 도, 솔, 미, 솔, 미, 솔, 미, 솔, 미, 솔, 레, 솔, 레, 솔, 미, 솔, 도. 자, 오른손 왼손 충분히 연습하시고요. 자, 양손으로 쳐봅니다. 오른손은 도, 왼손은 미. 자, 오른손은 계속 도를 누르고 있고요. 왼손만. 자, 두 번째 마디 오른손은 솔, 왼손 미. 오른손 계속 누르고 있고요. 왼손만. 그 다음 파 치고 레 칩니다. 왼손만. 그 다음에 미하고 도 칩니다. 왼손만. 그 다음에 도하고 미, 왼손만. 그 다음 솔하고 미, 그 다음 파하고 레, 그 다음에 레, 도하고 미. 자, 다시 한번 연결해서 칩니다. 준비, 시작.
자, 아홉 번째 마디는 오른손 레 칩니다. 2번으로 레, 둘, 셋, 넷, 도, 둘, 셋, 넷, 파, 둘, 셋, 넷, 미, 둘, 셋, 넷, 레, 둘, 도, 둘, 파, 둘, 미, 둘, 레, 미, 레, 미, 레, 파, 미, 레. 자, 여기까지요. 다시 한번 오른손 다시 쳐봅니다. 같이 해보세요. 시작. 레, 둘, 셋, 넷, 도, 둘, 셋, 넷, 파, 둘, 셋, 넷, 미, 둘, 셋, 넷, 레, 둘, 도, 둘, 파, 둘, 미, 둘, 레, 미, 레, 미, 레, 파, 미, 레. 자, 왼손은요. <clears throat> 아홉 번째 마디 2번으로 파 칩니다. 파, 솔, 파, 솔. 그 다음 3번으로 미, 솔, 미, 솔. 4번 레, 솔, 레, 솔. 5번 도, 솔, 도, 솔. 파, 솔, 미, 솔, 레, 솔, 도, 미, 솔. 둘, 셋, 넷. 오른손보다 왼손이 좀 더 어렵습니다. 아홉 번째 마디 왼손 다시 쳐봅니다. 시작. 파, 솔, 파, 솔, 미, 솔, 미, 솔, 레, 솔, 레, 솔, 도, 솔, 도, 솔, 파, 솔, 미, 솔, 레, 솔, 도, 미, 솔. 둘, 셋, 넷. 자, 양손으로 칩니다. 오른손 레, 왼손 파. 시작. 파, 솔, 파, 솔. 오른손 도, 왼손 미, 미, 솔. 자, 오른손 파, 왼손 레. 오른손 미, 왼손 도. 오른손 레, 왼손 파. 그 다음에 도. 오른손 파, 왼손 레. 오른손 미, 왼손 도. 오른손 레, 왼손 솔. 자, 연결해서 칩니다. 다시 아홉 번째 마디부터 시작.
자, 이번에는 처음부터 배운 데까지 16마디까지 칩니다. <clears throat> 준비하고요. 시작. 자, 그 다음 마디부터는 처음과 같습니다. 연결해서 칩니다. 계속. 자, 처음 부분과 8마디가 똑같기 때문에 그냥 연결해서 쳤습니다. 자, 여기에서 이 곡에서 제일 어려운 부분은 13마디, 14마디인데요. 13마디와 14마디를 다시 한번 쳐보겠습니다. 왼손만 파, 솔, 미, 솔, 레, 솔, 도, 미, 솔. 자, 오른손은요. 레, 둘, 도, 둘, 파, 둘, 미, 둘. 자, 여기를 천천히 칩니다. 자, 어떤 곡이든지 간에 어려운 부분이 꼭 한 군데씩 있습니다. 그럴 때는 그 부분만 반복적으로 연습해서 잘 되면 처음부터 전체 연습을 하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은 바이엘 3권의 1번을 공부해 봤습니다. 다음 시간에 계속 할 거고요. 바이엘 3권의 1번에 대한 연습곡 동요를 같이 게시하니까 동요도 반드시 같이 공부하시기 바랍니다. 오히려 동요가 바이엘보다 더 쉽고 재미있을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